이제 끝, 끝에 가서 뭔가 자세가 나오는데, 지안.
지안아.
지안아, 정지안, 정지안.
지안아. 지안아. 지안아.
그, 어, 지가 돌았다. 내가 안 돌리, 내가 안 돌릴게.
지안아. 지안아. 아이고.
지안아, 지안아, 뒤에 은서 카메라 막았잖아. 어? 예의가 있어야지.
<laughs>
<laughs>
지안아, 앞으로 가야지.
지안아.
지안아, 지안아, 야, 이모한테만 애교 부리고, 어?
지안아. 지안아. 지안아.
지안아, 턴, 턴.
지안아, 이, 이, 이모한테 장가갈 티어. 어? 어?
지안아, 아까 아빠 최고라고 그러지 않았어? 지안아.
지안아. 지안아. 지안아.
이야, 이모.